안녕하세요, 불타는장판지입니다. 오늘은 마블 셀렉트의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를 보죠. 마블 셀렉트의 엔드게임 두 번째 피겨로 발매를 했네요. 받침대가 들어있어요. 헐크 피겨에 베이스가 없는 이유는 모르지만 아이언맨에 베이스가 있는 것은 좋은 일이죠. 이 베이스의 특징은 우선 피겨보다 크고 피겨를 고정시키는 핀이 없습니다. 피겨의 자립이 괜찮은 편이라서 핀이 없어도 포즈를 잡는 데는 나쁘지 않아요. 꺼내보죠. 피겨의 전체적인 조형은 만족합니다. 도색은 마블 레전드보다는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지만 벗겨지는 곳도 있죠. 눈의 파란색 먹선은 영화의 아이언맨과 비슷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검은색 먹선이 좀 더 깔끔하죠. 아크리액터와 가슴갑주, 배의 모습은 유선형을 잘 나타냈고요. 갈비뼈에 해당되는 곳도 부분 부분 절개 형식으로 정밀하게 표현했습니다. 반대편도 절개 형식으로 되어 있죠. 하체의 금색 부분은 또렷하지 못하고 칠하다 만 것처럼 보여서 아쉬워요. 다리 안쪽도 절개된 부분은 은색으로 먹선을 넣었어요. 발광된 곳의 도색은 엉망이죠. 기대하지 마세요. 뒷모습도 앞모습과 같이 좌우 대칭과 부분으로 절개된 모습이 준수합니다. 도색 부분도 멀리서 보면 크게 흠잡을 곳이 없을 정도로 나쁘지는 않아요. 깨끗해 보이나요? 발광되는 곳의 도색이 몇 개인지 살펴보죠. 가슴 한 개, 옆구리 두 개, 다리 두 개, 발 두 개, 등 두 개. 가동률은 영상을 보죠. 낙지관절은 아니지만 움직이는 것이 수월하지 않아서 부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은 큰 단점이어서 구매 의욕을 감소시키는 요인이 되겠어요? 너무 뻑뻑해서 발이 움직이지 않아서 포즈 잡기가 어려워요. 교체 가능한 손 한 쌍, 핑거 스냅과 교체 가능한 팔, 인피니티 스톤도 있어요.
I am Iron Man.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봐요.